오후 내에 내리던 비가 그치고 관객들이 하나 둘 시장에 들어섭니다.
자, 여러분들 손 머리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
오늘 소맥 파티의 주인공 수제 소시지가 빠질 수 없겠죠? 상인들에게도 이 소시지는 남다른데요.
도마큰시장 협동조합에서 수제 소세지 특화 상품으로 개발을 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우리 소세 소세지를 그 알리기 위해서 하는 그 이벤트 행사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대전 시민들한테 우리 도마큰시장에 이런 먹거리가 있다는 것을 좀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오늘 이런 이벤트 행사.
그 대전 지역에 젊은 층들이 많이 시장을 찾아줄 것 같고요. 뭐 시장에 먹거리가 굉장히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대표 먹거리로 해서 소세지를 계속 선전해 나가면 상인들한테도 그만큼 더 부가적으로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 뭐 예전에는 뭐 순대나 뭐 이렇게 작업복이나 이렇게 파는 게 전통시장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뭐 청년 창업자도 많이 들어오고요. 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도마 큰 시장에서 이런 행사를 하듯이 그 또 색다른 음식과 또 색다른 또 뭐 아이템을 내서 또 기획도 하고 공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전통시장이 어, 나날이 발전하고 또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.
도마 큰 시장에서 개발한 수제 소시지는 양재훈 셰프의 도움으로 탄생했는데요. 밤, 깻잎, 부추, 파프리카, 강황 등을 넣어 화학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답니다. 일단 음식 맛이 보장되니 손님들 모이는 건 당연한 일. 게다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야경까지 즐길 수 있으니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.
아, 그 전통시장에서 이런 게 거의 많이 없는데 이렇게 와보니까 너무 좋고요. 뭐 그래서 앞으로 여기 도마 큰 시장을 더 많이 올, 올 것 같아요. 참 좋은 것 같아요.
늦가을 밤, 도마 큰 시장엔 낭만이 내려앉습니다. 그런가 하면 한켠에선 젊은이들이 열정을 불태우고 있네요.
행사 자체가, 컨셉 자체가 올드한 거와 또 최신, 최신 거를 결합한 거라서 지금 올드한 거를 지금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체험시켜주는 거예요.
옛 음악에 빠져드는가 하면 여긴 전문 DJ가 현란한 손동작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전통시장에선 색다른 풍경인데요.
어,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연령층들의, 원래 저희 같은 디제이들은 젊은 층들을 많이 상대를 하는데 그렇죠. 오, 이런 전통시장에서 DJ 파티를 알려주기도 하고 같이 호흡을 하니까 정말 새롭다는 것 같아요. 어르신들도 많이 만나보고 호기심 있게 다가오는 모습이 정말 좀 나름 신기하게 느껴졌다, 신비하게 느껴졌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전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고 시장이 그 오작교 역할을 하는 것. 그게 도마 큰 시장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.
그 옛것과 새로운 변화가 같이 공존한다는 의미에서 old and new란 컨셉을 잡아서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, 옛것을 통해서 감성을 자극할 수 있고 새로운 것이 같이 공존할 수 있다는 젊은 시장으로 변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행사 컨셉을 잡게 됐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으니 이만하면 성공적입니다.
물건만 저기 시장이라서 물건만 이렇게 사고 파는 게 아니고요. 지역 주민들과 같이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이런 공간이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.
전통시장에 젊은이들이 들어와서 어떤 영향을 좀 주고 싶다 하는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어, 그 매치가 잘 안 돼서 실패하다가 많은데 지금 이렇게 자연한 어떤 무슨 어, 지원책이 아니라 스스로 일어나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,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대전의 시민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, 여유를 즐기고 또 주위 사람들과 이렇게 가까이 지내면서 또 다른 어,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들은 우리 전통시장이 옛날에 했던 그 방식을 지금 새롭게 어, 만들어 나가는 그런 취지에서는 아주 어, 뜻깊은 그런 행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전통을 지키면서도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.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도마 큰 시장 상인들이 찾은 새로운 돌파구입니다.